옛날 옛적에 세 딸을 둔 부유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막내딸은 미녀라고 불렀습니다. 자매들은 그녀가 모두가 좋아했기 때문에 그녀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도시로 가서 딸들에게 선물로 무엇을 가져갈지 물었습니다. 언니들은 귀중한 드레스와 장식품을 원했고 어린 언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홍 장미를 원했습니다. 상인은 사려 깊었지만 그런 꽃을 찾기 위해 가능한 모든 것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치십시오. 아버지는 장녀들을 위한 선물을 빨리 찾았지만 막내에게는 선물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상인이 만난 장미 한 송이는 이전 장미보다 더 아름다웠다. 그가 어디를 보든. 그리고 길은 그를 울창한 숲으로 이끌었습니다. 그곳은 매우 어둡고 추웠습니다. 갑자기 멀리서 불빛이 나타났다. 다가가자 상인은 금과 다이아몬드로 된 거대한 고대성을 보았습니다. 문으로 들어가 보석이 가득한 홀에 들어갔다. 그는 홀 중앙에 테이블이 있고 그 위에 접시가 없고 모든 접시가 은과 금으로 만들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성은 비어 있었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상인은 주인이 곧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한 시간, 이, 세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상인은 저항할 수 없었고 테이블에 앉았다. 뱃속에서 먹은 노인은 길을 쳤다. 골목을 따라 운전하던 상인은 전례 없는 아름다움의 장미 덤불을 보고 막내딸의 요청을 기억했습니다. 그는 운전하여 가장 아름다운 장미를 골랐습니다. 동시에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고 포효가 있었고 마치 짐승이나 사람이 아닌 상인 앞에서 땅에서 나온 것처럼 솟아오르지만 일종의 괴물, 끔찍하고 못. 상인이 주인의 환대에 감사하는 대신 자신이 좋아하는 꽃을 골라서 너무 화가 났다. 그 노인은 무서워서 죽이지 않는 한 무엇이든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한 범죄로 인해 야수는 딸 중 하나와 결혼하기로 동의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에 대한 사랑에서 스스로 나오기를 원하는 사람. 그리고 아무도 오지 않으면 상인이 죽습니다. 노인은 슬퍼하고 집에 가서 딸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사나운 짐승을 위해 그들 중 누구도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는 말을 타고 집으로 갔다. 아이들을 만난 그는 모든 사람에게 선물을 주고 자신의 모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언니들은 어린 딸에게 덤벼들었다고 그들은 말한다. 그것은 그녀의 잘못이라고 말한다. 그녀는 형편없는 꽃을 주문했고 이제 아버지는 그의 목숨을 지불해야 한다. 미녀는 아버지 대신 기꺼이 짐승에게 갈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뷰티가 길을 떠났습니다. 말은 재빨리 성으로 돌아왔습니다. 홀에 들어서 자 그녀는 훌륭한 와인과 음식이 있는 테이블을 발견했습니다. 미녀는 야수가 그녀를 먹고 싶어 한다고 생각하여 먹이를 줍니다. 그녀가 저녁을 먹자마자 포효가 있었고 마치 땅속에서처럼 끔찍하고 털이 많은 괴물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야수는 자신이 자유의지로 여기에 왔기 때문에 그녀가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한다고 뷰티에게 말했다. 그래서 괴물도 그녀에게 친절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로 야수는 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뷰티는 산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방중 하나에 들어서 자 그녀는 테이블에 아름다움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것이다 라는 비문을 보았다. 소녀는 결국 괴물이 친절하고 아마도 그는 그것을 먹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야수는 아름다움을 아주 잘 대했고 그녀의 모든 욕망을 성취했습니다. 어느 날 그 소녀는 아버지가 아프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녀는 정말로 그를 방문하고 싶었습니다. 미녀는 눈물을 흘리며 야수에게 그녀를 보내달라고 요청하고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괴물은 그녀가 자유롭고 원할 때마다 돌아올 수 있다고 대답했다. 다음 날 뷰티는 가장 비싼 옷을 입고 아버지에게 갔다. 그는 딸이 안전하고 건전한 모습을 보고 매우 기뻤습니다. 그녀의 자매들은 달려와 그녀가 더욱 아름다워지고 심지어 여왕처럼 옷을 입는 것을 보았다. 일주일 후 뷰티는 비스트가 잔디밭에 누워 죽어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녀는 공포의 잠에서 깨어 급히 돌아와 그를 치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소녀가 성에 다가갔을 때 그녀는 풀 위에서 생명이 없는 야수의 시체를 보았다. 그녀의 마음은 동정심에 사로잡혔습니다. 아름다움은 그에게 눈물을 흘리며 그에게 키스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순간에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며 성 전체가 밝은 빛으로 비춰졌고 음악이 어디서나 연주되었습니다. 괴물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가장 매력적인 왕자가 잔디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는 뷰티에게의 사악한 요정이 자신을 매혹시키고 어린 아름다운 소녀가 그와 사랑에 빠지고 결혼하기를 원할 때까지 그를 괴물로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아름다움은 그에게 손을 주었고 그들은 성으로 갔다. 이튿날 미녀와 왕자는 결혼하여 행복하게 치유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한 마음이 사악한 주문을 깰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 할아버지는 순무를 심으셨고 아주 커졌습니다. 마을에서 그런 순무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 할아버지는 순무를 으러갔습니다. 당기고 당기고 당기지만 당길 수는 없습니다. 할아버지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빠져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다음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전화하여 순무를 뽑았습니다. 할머니가 와서 할아버지의 등을 잡고 순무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할아버지를 위한 것이고 할아버지는 순무를 위한 것입니다. 당김, 당김, 하지만 당길 수는 없습니다. 일종의 문제일 뿐입니다. 할아버지는 손녀에게 도움을 청해야 할 때라는 것을 숙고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린 소녀를 그들의 목소리로 부르기 시작했고 마을 전체가 떨렸다. 손녀가 달려와 할머니의 치마를 잡고 다시 순무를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의 손녀, 할아버지의 할머니, 순무의 할아버지. 그들은 당기고 당기지만 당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 순무가 사라지기 때문에 노인들은 화를 냈습니다. 그런 다음 손녀는 자신의 개를 벌레라고 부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야 적어도 순무를 뽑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벌레가 달려와 손녀의 손수건을 붙잡고 순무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손녀의 버구, 할머니의 손녀, 할아버지의 할머니, 순무의 할아버지. 그들은 당기고 당기지만 다시 당길 수 없습니다. 먹지 않은 순무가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더욱 화를 냈습니다. 갑자기 벌레가 짖고 달아났다. 개는 혼자가 아니라 고양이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딱정벌레의 꼬리를 잡고 순무를 모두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벌레 고양이, 손녀벌레, 할머니 손녀, 할아버지 할머니, 순무 할아버지. 당김, 당김, 하지만 신축성은 없습니다. 노인들은 손녀와 함께 화를 냈습니다. 그들은 순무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 갑자기 고양이가 헛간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떠났고 혼자가 아니라 쥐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할아버지와 여자, 손녀와 딱정벌레가 쥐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꼬리를 흔들고 두 번 삐걱거리며 작은 발로 고양이의 털을 잡았다. 그리고 다시 그들은 순무를 함께 뽑았습니다. 고양이 마우스, 벌레 고양이, 손녀벌레, 할머니 손녀, 할아버지 할머니, 순무 할아버지. 당기고 당기고 순무를 당겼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순무를 나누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절반을 가져다가 할머니에게 삼분의 일을, 손녀에게 조금 덜, 딱정벌레 한 조각, 고양이 한 조각, 쥐의 작은 부석이 주었습니다. 동물들은 같은 방식으로 도왔기 때문에 할아버지에게 불쾌감을 느꼈지만 그는 순무를 부정직하게 나눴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할아버지는 다시 순무를 심었고 이전보다 커졌습니다. 오랫동안 그러한 순무는 마을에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순무를 골라주셨습니다. 당김, 당김, 그리고 이것저것 하지만 당길 수는 없습니다. 할아버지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다시 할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들은 순무를 함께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할아버지를 위한 것이고 할아버지는 순무를 위한 것입니다. 당김, 당김, 하지만 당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 다음 할머니는 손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손녀가 달려와서 순무를 모았습니다. 할머니의 손녀, 할아버지의 할머니, 순무의 할아버지. 당김, 당김, 하지만 신축성은 없습니다. 할아버지는 화가 나서 동물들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습니다. 그는 벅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녀는 얼굴을 돌리고 꼬리를 흔들고 달아났다. 할아버지는 고양이를 발견하고 헛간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 다음 노인은 쥐에게 갔다. 그러나 그녀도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음 할아버지는 순무를 정직하게 공유하지 않아 동물이 불쾌감을 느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쥐, 고양이 또는 벌레가 없으면 할아버지는 순무를 볼 수 없습니다. 노인은 생각하고 생각을 모으고 다시 동물들에게 갔다. 그는 벌레에게 사과하고 고양이에게 용서를 구하고 쥐에게 가장 좋은 순무 조각을 약속했습니다. 그런 다음 동물들은 할아버지를 돕기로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순무를 함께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고양이 마우스, 벌레 고양이, 손녀벌레, 할머니 손녀, 할아버지 할머니, 순무 할아버지. 당기고 당기고 순무를 당겼다. 바바는 순무를 구웠습니다. 오랫동안 이런 맛있는 순무는 마을에서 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순무를 똑같이 나눠서 신, 할머니, 손녀를 위해 조각했습니다. 우리는 고양이와 심지어 쥐와 함께 벌레 조각을 얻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화롭고 조화롭게 살았습니다.